안녕 여러분! 육십육 사이즈 패션 유튜버 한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날씨가 선선해졌죠? 추석 지나면 아무래도 또 금방 쌀쌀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가을 아우터를 활용한 코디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에는 할인 쿠폰도 뿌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 러블리부터 캐주얼까지 오늘도 정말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얼른 영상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Go go! 첫 번째 코디는요, 야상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가을 아우터 하면 보통 트렌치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저는 목이 짧아서 트렌치보다는 좀 더 야상이 잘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갖고 온 이 야상은 제가 입어본 야상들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낙낙한 사이즈로 칠십칠은 물론 팔십팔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 품인데 전혀 부하지 않고 아방한 핏감으로 연출이 됩니다. 그 남자친구 옷 뺏어 입은 듯한 그런 핏 있죠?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안에 크고 두께감 있는 이너를 입어도 핏이 예쁘게 연출돼서 부담 없이 착용이 가능했어요. two-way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했고 후드가 달려있는 제품이라 귀여운 느낌까지 챙겨줬어요. 같이 코디해준 이 티셔츠랑 핀턱 팬츠는 저번 영상에 나왔던 제품들이니까 저번 영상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요, 크롭 니트 집업에 부츠컷 청바지를 매치해봤습니다. 몸에 착 달라붙는 핏의 크롭 니트 집업으로 유니크하게 후드까지 달려있어서 feminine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을 챙겨줬어요. 소매도 롱하게 나오고 넥라인이 슬쩍 파여있어서 붙는 니트지만 많이 부해 보이지 않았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청바지 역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허벅지 부분이 낙낙하게 나온 부츠컷이라 허벅지가 붙지 않아 하비분들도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사이즈도 S부터 쓰리 엑스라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예쁜 핏으로 연출이 됩니다. 대신 기장 자체가 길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굽 높은 신발과 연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코디는 제가 입고 있는 요 박시한 니트 집업에 스커트를 매치해봤는데요. 비비드함이 매력적인 핑크 컬러랑 포근하니 가을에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 두 컬러 가져왔는데 두 개 다 너무 예뻐서 하나만 고르기 어려웠습니다. 전체적으로 낙낙한 사이즈이면서 부해 보이지 않는 핏이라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이고요. 굵게 들어간 꽈배기 짜임으로 심심하지도 않아서 좋았습니다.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쭉 입기 좋은 아우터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코디는요, 가디건에 롱스커트를 매치한 룩인데요. 이 가디건은 유니크하게 윗부분만 단추가 달려있는 디자인으로 망토처럼 연출돼서 러블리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카라가 있어서 넥라인이 답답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밑에가 트여 있어서 그런 느낌이 좀 덜했고요. 세미크롭 기장의 낙낙한 품이라 육십육 사이즈 분들에게도 편하게 잘 맞을 것 같았어요. 같이 입어준 이 스커트는 베이직한 디자인의 니트 롱스커트로 가성비 제품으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허리 밴딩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짱짱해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신축성이 좋은 만큼 아무래도 몸의 라인이 좀 드러나는 제품이라서 허리나 엉덩이를 가려주는 제품이랑 입으면 훨씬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섯 번째 코디는 유넥 가디건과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 깊게 파인 유넥이 매력적인 제품으로 밑에 시보리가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허리를 잡아주는 느낌인데 저는 통허리라서 많이 티가 안 나더라고요. 저보다 허리 라인이 좀 더 잡히신 분들은 훨씬 예쁠 것 같은 핏이었습니다. 슬랙스가 블랙이라 좀 알록달록한 컬러로 픽을 해봤는데 훨씬 룩이 살아서 만족스러웠어요. 슬랙스는 S부터 투 엑스라지까지 나오는 제품인데 허리 사이즈 대비 완전 와이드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뒷밴딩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저한테 M도 맞고 라지도 맞았는데 좀 더 편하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택했으니 여러분도 정 사이즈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계절 내내 입기 좋은 두께감이니까 한번 사놓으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제품입니다. 마지막 코디는요, 크롭 가디건에 투웨이 밴딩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 먼저 가디건은요, 완전 크롭한 느낌에 밑에 트임까지 있어서 약간 차분하고 모던한 느낌보다는 통통 튀는 귀여운 느낌이에요. 몸통 부분은 꽉 잡아주는 핏이지만 팔 부분은 살짝 여유 있는 핏감이라 마음에 들었고요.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이었어요. 같이 매치해준 슬랙스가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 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투웨이 제품이거든요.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조거 느낌으로도 와이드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살짝만 스트링을 잡아서 살짝만 조거처럼 입는 이런 느낌을 가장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입으면 다리에도 한번 잡아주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굉장히 와이드하고 밴딩도 잘 늘어나기 때문에 칠십칠 사이즈까지 추천드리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을 아우터를 활용한 여섯 가지 코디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뿅!